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콜사인 디케이비에스입니다. 지금부터 나아가는 당국의 중심 디케이비에스에서 보내드리는 시월 십이일 점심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레이더 단국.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교내외 소식을 전해드리는 시월 십이일 목요일 레이더 단국의 진행을 맡은 임성림입니다. 한국수력원자력 이공이삼 유튜브 영상 공모전을 안내합니다. 이공이삼 미래형 산업단지 아이디어 공모전을 안내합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이 학기 전공 신청 및 변경을 안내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 학기 성남시 다자녀 가구 대학생 등록금 지원을 안내합니다. 한국수력원자력 이공이삼 유튜브 영상 공모전을 안내합니다. 지원 자격은 개인 또는 사 인 이하의 팀이며 접수기간은 십일월 십오일 오후 다섯 시까지입니다. 공모 주제는 미래에너지, 원자력 발전이며 공모 분야는 가로형 영상입니다. 영상 길이는 이 분 이상 삼 분 이내이며 접수 방법은 한수원 유튜브 영상 공모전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출품 신청서 및 영상 링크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한국수력원자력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이공이삼 미래형 산업단지 아이디어 공모전을 안내합니다. 참가 대상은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이며 일 차 접수기간은 시월 삼십일 오후 세 시까지입니다. 공모 주제는 산업단지의 미래 모습이며 접수 방법은 공모전 홈페이지를 통해 공모전 신청서, 유의사항, 개인정보 수집 이용 제공 동의서 각 한 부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이공이삼 미래형 산업단지 아이디어 공모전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 학기 성남시 다자녀 가구 대학생 등록금 지원을 안내합니다. 지원 대상은 성남시 다자녀 가구의 셋째 이상 미혼 대학생이며 접수기간은 십일월 삼일까지입니다. 지원 금액은 이천이십삼 년 이 학기 본인 부담 등록금 중 최대 백만 원이며 접수 방법은 성남시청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접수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포털의 공지사항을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이공이삼 다시 이 기초과학 튜터링을 안내합니다. 튜터는 물리, 화학, 생명과학 전공 대학원생이며 튜티는 기초물리, 화학, 생명과학 관련 교과목을 수강하는 학생입니다. 참여 방법은 질문하고 싶은 튜터링 과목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접속 후 질문이며 답변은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다섯 시 사이에 전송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포털의 공지사항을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레이더 단국을 마칩니다. DKBS. 지금부터 하동균의 Here I Am과 로고송 듣고 선택하기 힘든 밸런스 게임 속 치열한 논쟁을 전해드리는 코너 A와 B 사이로 돌아올게요.
오늘 하루도 힘을 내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하루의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봐요. 디케이비에스 신속한 정보를 전할게요. 디케이비에스 누구보다 정확하게 디케이비에스 공정은 걱정하지 마요. 모두와 함께해 우린 디케이비에스.
A와 B 사이. A 아닌 B. 밸런스 게임 속 우열을 가릴 수 없는 두 선택지 가운데서 헤매고 계시는 분들 모두 여기로 모여주세요. 여러분의 선택을 돕기 위해 양측에서 각자의 의견을 어필하겠다고 합니다. 제가 사이에서 그들의 주장을 전해드릴게요. 의견 대리전달로 이루어지는 밸런스 게임 토론 코너. 안녕하세요. 저는 시월 십이일 A와 B 사이의 진행을 맡은 임성림입니다.
Okay, well, tie and hold on this way down and tie a rock to the ankles. Mm. When your head's down, I will break down. Look me in the eyes. 'Cause your body's a drowned inside, and better they don't come to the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진행 방식을 간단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밸런스 게임 주제를 말씀드리면 A팀이 먼저 주장을 펼칠 거예요. 근거와 함께 제게 전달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학우분들에게 대신 전해드릴게요. 이어서 B팀도 제게 주장과 근거를 전달해주시면 되고 서로의 의견에 반박도 가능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Time I break, then Murphy's Law. That's my law. Babe, you gotta be with me. Run straight to the exit. Promise me to not look back. No matter what happens. Babe, if you go out the door, there is a vintage Mustang. Drive it as far as you can. No matter what happens. Take this, you never know. Repeat this, no, it wasn't me. Don't try to solve it.
오늘의 주제입니다. A. 항상 불 환하게 켜고 자는 룸메이트 대 B. 밤마다 몰래 타자 두드리는 룸메이트. 단 A의 경우 본인이 불을 끄면 룸메이트가 다시 일어나서 켜고 안대를 쓸 수 없습니다. B의 경우에는 시끄럽지는 않지만 매우 거슬리며 이어플러그를 쓸 수 없죠. 잠을 잘 때 빛이 중요하냐 소음이 중요하냐의 싸움인데요. 아, 마침 A팀의 주장이 도착했습니다. 바로 전해드릴게요.
But we don't have much time. Be fantastic. Take a deep breath, hold my hand, my love.
처음 걷는 길이 전혀 두렵지 않은 듯 괜히 괜찮잖잖은 척 괜찮음을 보인 후 적막이란 이름의 마지막 손님을 나의 자취방에 들여봅니다.
A. 항상 불 환하게 켜고 자는 룸메이트. 불을 끄면 룸메이트가 다시 일어나서 불을 켠다고 했죠. 추가로 안대도 사용할 수 없고요. 하지만 안대를 쓰지 않는다고 해서 빛을 피할 방법이 없는 건 아닙니다. 안대처럼 새로운 물건을 구매하지 않아도 되는 방법이죠. 사실 너무 간단해서 조금 힘이 빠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바로 이불을 활용하는 겁니다.
공간이 그려지지 않는다. 괜히 섭한 마음에 방구석을 찰칵. 이거 진짜 공상을 안 떨 수가 없구나. 어른이 되기 싫은 나는
이불을 끌어올려 얼굴 위로 덮으면 빛을 차단할 수 있어요. 만약 얼굴에 이불을 덮는 게 답답하다면 옆으로 돌아누우면 됩니다. 전등을 등지고 옆으로 누우면 더 쉽게 빛을 피할 수 있고 얼굴과 이불 사이에도 적절한 거리가 생기죠. 즉, 조금 더 어두운 환경에서 편하게 잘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방에 살다시피 했던 그 친구가 마지막 인사는 본인도 껴달라 찾아와. 이거 진짜 공상을 안 떨 수가 없구나 라는 내 말에 끄덕거림.
불빛을 등지고 옆으로 누워 이불로 얼굴을 가리면 빛을 피할 수 있다는 A팀의 주장이었습니다. 안대를 사용할 수 없으니 차선책으로 나쁘지 않은 방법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B팀이 이에 대해 반박하고 싶다고 합니다. 바로 들어보시죠.
대체 왜 난 누굴 위해 그랬어? 아파야 했던 눈물 흘려야 했던 여러모로 짙어질 많은 흉터를 새긴 후 적마가 잘 있어라는 한마디에서 둘은 작별 인사를 마칩니다.
Something I need 하나만 고르자면 Nothing I can trade for love.
저 역시도 이불을 덮는 건 차선책으로 나쁘지 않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이 행동은 오히려 숙면을 방해하기도 합니다. 호흡을 통해서 배출되는 이산화탄소가 이불 속에 갇혀 잠잘 때 공기질이 나빠지거든요. 더불어 호흡이 원활하지 않아 악몽을 꾸거나 잠에서 깰 확률도 높다고 합니다. 또 이불에 있는 집먼지 진드기나 모낭충 때문에 피부염증이 있는 사람은 피부 상태가 더 나빠질 수도 있죠.
나조차도 당장 여유롭지가 않아. 내 마지막 숨을 지켜줄 사람이 있을까? 아직도 어딘가 난 꿈을 꾸게 돼. 갈팡질팡하는
한 가지 더 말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불을 켠다는 건 전등을 사용한다는 거고 그건 곧 전기요금과 직결되는데요. 만약 자취일 경우 이 전기요금은 관리비에 포함될 거고 아마 대부분 룸메이트와 똑같이 나눠낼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불빛 때문에 숙면도 방해받고 전기요금은 사용한 거에 비해 많이 내야 할 텐데 너무, 너무 억울하지 않을까요?
후회 후회 같은 건 없지만 Every choice has left me here to be alone and lonely. 어쩔 수 없었잖아. 단정하긴 일러 가끔 노력하지만 상처받기 싫어.
이불 속에 갇힌 이산화탄소로 인해 호흡에 불편함이 생기고 피부염증이 심해질 수 있다는 B팀의 반박이었습니다. 또한 불공평한 전기요금의 억울함에 관해서도 지적했는데요. A팀도 이에 수긍하는 듯합니다. 그럼 이번엔 B팀이 주장할 차례죠. 마침 준비가 다 됐다고 하네요. 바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아직도 어딘가는 꿈을 꾸게 돼. 갈팡질팡하는 날 안아줄 수 있을까? 말이 좀 안 되지만.
Don't know how deep is our love. Don't know how deep is our love. Uh. When I wake up in the morning, you always call me darling.
B. 밤마다 몰래 타자 두드리는 룸메이트. 시끄럽지는 않지만 매우 거슬리고 earplug를 쓸 수 없다고 했죠. 하지만 우리에게는 쉽게 구할 수 있는 earplug의 대체품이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이 따로 구매할 필요 없이 이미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요. 바로 이어폰입니다.
우릴 일어나게 해. 매일 반복되는 일상은 너로 특별하게 돼. Oh, is that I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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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It's chamomile, love, love, love.
이어폰으로 숙면에 좋은 음악 등을 들으며 자면 타자 소리를 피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깊은 숙면에도 도움이 될 겁니다. 만약 음악을 듣지 않더라도 요즘은 이어폰의 noise canceling 기능을 활용하면 소음을 막는 데에 큰 도움이 되겠죠. 충분히 소음을 피하면서 푹 잠을 잘 수 있을 거예요.
Don't know how deep is our love. Uh,
어떤 마음일까 yeah. 팔베개 조심스레 뺀 채 아직 잠긴 목소리를 너에게 줄게 yeah. 널 닮아 따스한 날 너를 그리는 나 널 닮아 내렸던 캔버스도
이어폰의 noise canceling 기능을 활용하자는 B팀의 의견이었습니다. 쉽게 구할 수 있는 물건으로 확실한 효과를 볼 수 있기에 굉장히 솔깃한 의견인데요. A팀이 이에 대해 반박하고 싶다고 합니다. 바로 전해드릴게요.
너로 특별하게 돼.
우오, Is that I love, love,
love, love. It's chamomile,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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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Oh no. You be my chamomile and I will be on a water. 넌 나를 품을수록 난 너를 품을수록 점점 더 깊이 우러나는 거야.
걱정하지 마, I'll be fine. 결국엔 나 혼자니까, 결국엔 다 떠나니까. 누구에게나 삶은 외로워. 괜찮을 거야.
이어폰을 끼고 자면 된다고 주장하셨는데요. 그럴 경우 귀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이어폰은 청각에 해로운 고주파를 귀 안으로 곧장 보내기 때문이죠.
쉽게 생각해.
또 이어폰을 장시간 끼고 있는 건 귀에 염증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귓속이 습해져 세균 감염이 일어날 수도 있거든요. 즉, 이 방법은 건강상의 문제가 있다는 뜻입니다.
채 숨기지 못해. Just look away, just look away. I'm fine, just fine, so fine. Myself, I'm fine, so fine. Fake loves, fake friends.
저희 역시 B팀에 관해 한 가지 더 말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이어폰을 끼고 잔다고 해도 자는 도중 뒤척이며 몸을 움직이면 귀에서 빠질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 무선일 경우 크기도 작고 어딘가에 연결되어 있지 않아 귀에서 빠진다면 찾기 어렵죠. 즉, 이어폰을 잃어버리, 잃어버리거나 고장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건강과 이어폰 모두 잃을 위험을 감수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의문이 드네요.
I wish you all the best. 너 말했지 쉽게 생각해. Cause people are always. You make yourself lonely. Don't get yourself lonely. 참 바보 같은 짓이야 왜 감정을 좀 채 숨기지 못해. Just look away. Just look away. I'm fine, just fine, so fine.
이어폰을 오랜 시간 끼고 있으면 귀 건강에 좋지 않다는 A팀의 반박이었습니다. 더불어 이어폰이 귀에서 빠지면 잃어버리거나 고장날 수도 있다고 지적했는데요. B팀 역시 이 의견에 수긍하는 듯합니다. 시간 관계상 오늘 토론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이제 양팀의 최종 변론을 들어볼게요. A팀에서 먼저 이야기해주시고 이어서 B팀이 발언해주시면 됩니다.
미워하지 않아 cause we all got flaws. 시간이 흐르면 어른이 되려나. I miss the time when we were young. 순수했던 날들. I'm fine.
시간 참 빠르지 정말. 벌써 일 년이 지나가.
함께 듣던 노랫말 속에 우리의 시간이
A. 항상 불 환하게 켜고 자는 룸메이트입니다. 불빛은 몸을 돌려 빛을 등지거나 이불을 이용해 막을 수 있어요. 특히 몸을 옆으로 돌리면 얼굴과 이불 사이에 공간이 생겨 답답하지도 않고 빛도 막을 수 있습니다. 원래 사용하던 이불 외에 다른 물건을 사용하지 않으므로 이를 잃어버리거나 고장에 대한 걱정도 없죠. 간단하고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별처럼 예쁘게 아련하게 반짝거려. 너와 내 맘속에
B. 밤마다 몰래 타자 두드리는 룸메이트입니다. 타자로 인한 문제는 소음 한 가지밖에 없으므로 해결 역시 간단해요. 이어폰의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활용하거나 작게 음악을 틀면 충분히 소음을 막을 수 있습니다. 특히 숙면에 좋은 음악을 재생하면 오히려 더 푹 잘 수 있을지도 모르죠. 그렇다면 룸메이트와 나, 서로 방해 없이 원하는 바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요?
왠지 너와 함께 보냈던 좋은 기억만 남았어. 맨 처음 우산 같이 쓰고 간.
어두워 이곳은 차갑게 시들하고 기댈 곳 하나 없는
오늘은 A. 항상 불 환하게 켜고 자는 룸메이트 대 B. 밤마다 몰래 타자 두드리는 룸메이트라는 주제로 토론을 진행해봤습니다. 아쉽게도 다음 주부터 이 주간은 중간고사로 인해 방송이 없어요. 그러니 저는 휴방이 끝난 후 더 흥미로운 밸런스 게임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저스틴 팀버레이크와 애나 켄드릭이 부른 True Colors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 안녕!
나 홀로 남아 벗어날 수 없는 이유. Too late, too late, oh not too late. You with the
참의 소리, 공정의 소리. 여기는 단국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지금까지 연출 박정은, 기술 권리나, 진행 임성림, 제작의 디케이비에스였습니다.